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일 분기 기준 역대 최대 실적을 올릴 것이란 전망이 또 나왔습니다. 어, 안 좋은 소식도 많지만 좋은 소식도 이렇게 많습니다. 연합뉴스가 증권가의 삼성전자 일 분기 실적 전망치를 분석한 결과 매출 칠십오조 이천백이십구억, 영업이익은 십삼조 팔십구억이 나올 것이라고 추정했는데, 이것은 작년 일 분기 대비 각각 십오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작년 삼 분기에 첫 칠십조를 돌파한 이후에 사 분기에도 칠십육조 오천칠백억을 찍으면서 역대 최대치를 달성했었는데, 올해 일 분기에도 거의 역대 최대치에 근접한 칠십오조 이상이 나올 거란 얘기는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비록 지금은 지오에스 논란과 파운드리 사 나노 수율 문제로 애를 먹고 있지만 생각보다 빠르게 반도체 가격 상승과 스마트폰 판매 증가로 호실적을 거둘 것이라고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체감적으로 느끼는 것과는 좀 많이 다르죠. 제가 살면서 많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뭔가를 부정적으로 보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다는 겁니다. 특히나 주식 같은 경우는 주가 흐름이 좋지 않으면 여기저기서 겁나게 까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그마치 일 년 이상을 지금 기어가고 있으니 좋은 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실상을 들여다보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계속해서 우상향해왔고, 지루한 횡보나 하락 시기를 버틴 사람들은 항상 승자였습니다. 차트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누가 봐도 삼성전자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해왔고 오 년 이상 장기 투자한 사람 중에서 손해를 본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하락장에서 수량을 늘렸던 사람들이 상승장에서 한 번에 크게 보상을 받았습니다. 아마 이런 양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역사는 항상 반복되고 좋은 기업은 결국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업에 대한 확신과 인내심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종목을 전문가 수준으로 거창하게 분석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미 삼성전자 정도 되는 완성형 기업들은 큰 흐름 정도만 파악해도 장기 투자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이미 충분히 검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부자는 망해도 삼 대가 간다는 말이 있죠. 삼성전자는 이미 메모리 반도체 세계 일 위, 스마트폰 점유율 세계 일 위, 파운드리 세계 이 위를 하고 있고 현금성 자산만 백삼십 조가 훌쩍 넘습니다. 정말 어지간하게 삽질하지 않는 이상에는 어, 망하기도 힘들 정도로 이미 너무나도 거대해져 있습니다. 사실상 D램은 치킨 게임으로 이미 정리가 돼서 빅쓰리 업체가 구십오 퍼센트를 먹고 있고 더 이상의 신흥 강자가 나올 수 없는 구조입니다.
중국이 삼성전자 따라잡겠다면서 설레발치다가 말아먹은 것만 봐도 D램을 지금 따라잡기에는 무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쌓아온 기술력을 그 어떤 기업도 순식간에 따라잡을 수는 없습니다. 낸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삼성전자는 외계인을 고문해서 백이십팔 단까지 싱글 스택으로 구사를 합니다. 원가 경쟁력에서 경쟁사를 압도한다는 얘기죠. D램에 비해서는 비교적 경쟁이 치열하다고는 하지만 그래봐야 대여섯 개 기업이 나눠먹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소수 기업이 과점하는 형태를 띠고 있죠. 그렇다고 지금 따라잡기에는 또 많이 늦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맞아서 자율주행, 인공지능, 빅데이터, 클라우드 서비스, 드론, 메타버스, 가상현실, 증강현실, 로봇 뭐 이런 분야가 앞으로 크게 성장할 텐데 현재 지구상의 그 어떤 기술도 D램과 낸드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본인들이 제일 잘하는 메모리 반도체만 잘해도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이래나 저래나 결국 삼성전자를 먹여 살리는 것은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요즘 파운드리 수율과 지오에스 이슈로 엄청 까이고 있지만 솔직한 얘기로 스마트폰은 이익률에서 항상 애플에게 밀려왔었고 파운드리는 원래부터 TSMC의 상대가 안 됐습니다. 스마트폰과 파운드리는 결코 삼성전자의 주력이 아닙니다. 실제로 주가에도 그렇게까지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불과 몇 년 전부터 파운드리 집중 투자가 들어가고 있는 것이고 애플에게 항상 밀려오다가 폴더블 폰으로 이익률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제 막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사실상 점유율만 일 위고 이익률은 원래부터 애플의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못한다고 욕먹어도 이익률이 세계 이 위고 파운드리도 수율 구리다고 그렇게 욕먹어도 세계 이 위입니다. 심지어 같은 종합반도체 기업인 인텔보다도 이 파운드리 기술력이 훨씬 뛰어납니다. 기대치가 높은 게 이렇게도 무섭습니다. 세계 이 위를 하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욕을 먹는 걸 보면, 어, 삼성전자 어떻게 보면 좀 불쌍하기까지 합니다. 삼성은 지금 사 나노 수율 구리다고 욕을 먹고 있지만 인텔은 사 나노를 아예 만들지도 못합니다. 아예 흉내도 못 내니까 수율 구리다고 욕먹을 일도 없는 것이죠. 욕을 먹는다고 해서 못하는 게 아니라 너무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너무 많이 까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파운드리 수율이 구려서 전망이 어둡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이미 사 나노 반도체를 양산할 수 있는 수준까지 도달했다는 것이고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꾼다면 엄청난 상승 동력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누가 뭐래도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가 주력이라는 겁니다. 요즘에 하도 파운드리랑 지오에스가 이슈가 돼서 그렇지 정작 가장 중요한 메모리 반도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계속해서 떼돈을 벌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무조건 크게 성장할 수밖에 없고 삼성전자를 대체할 만한 기업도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실적을 봐도 나날이 역대급 실적을 경신하고 있고 반도체 전망은 너무나도 밝습니다. 이렇게 큰 방향성을 봤을 때 삼성전자 주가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결국 주식은 멘탈 싸움입니다. 똑같이 삼십 퍼센트 폭락해도 누군가에게는 저가 매수 기회로 인식이 될 수 있고요. 또 누군가에게는 손절의 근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주가가 빠질 때마다 온갖 부정적인 생각하면서 손절하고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한 사람과 우직하게 기업의 가치를 믿고 장기 투자한 사람 중에서 어, 누가 삼성전자로 돈을 많이 벌었을까요? 어, 저는 이 차트를 보면 답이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역사는 항상 반복됩니다. 결국 앞으로 삼성전자로 크게 돈을 벌 사람들도 우직하게 기업의 가치를 믿고 장기 투자한 사람일 겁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그 어떤 종목으로도 어, 돈을 벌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돈을 안 잃을 수는 있어도 돈을 벌기는 어렵겠죠. 반면에 긍정적으로 계속 시장에 붙어있는 사람은 돈을 잃을 가능성도 그만큼 높겠지만 돈을 벌 확률도 훨씬 높습니다. 우리 목적은 돈을 잃지 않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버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차피 리스크는 감수하고 상승에 베팅을 해야 됩니다. 특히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삼성전자는 독보적인 세계 최강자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으로도 투자할 만한 가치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최대한 긍정적으로 방향성을 보고 투자하시면 아마 큰 스트레스 없이 장기 투자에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참고하시고요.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